오늘 성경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부터 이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십육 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당신의 은사를 아십니까? 그러니까 아, 교회 나오면은 은사, 은사 이런 말씀을 많이 하죠. 예. 그럼 나는 은사가 있는가? 아, 이거 지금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이 새벽에 생각해보자 하는 말씀입니다. 당신의 은사를 아십니까? 아, 인도의 비전 트립에 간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그 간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해드리고, 아, 소개해드리고 말씀을 좀 이어갈까 합니다. 팀이 그 와이엠 벵갈로 베이스에 어, 머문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아, 아론이란 인도인 목사와 니뚜란 아내가 사역하고 있었어요. 그 아, 와이엠 센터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 한국팀이 그곳에 있는 지내는 동안에 팀은 아론 목사에게 크고 작은 모든 일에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론 help me. 그럴 수밖에 없지요. 어, 어, 낯설은 땅에 가서 뭐 하는 일이 다 어려울 테니까 거기에서 사역하는 아론 목사님 네 분에게 요청할 수 없겠지요. 그래서 그냥 아론 help me, 아론 help me 이랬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치 우리가 고용한 사람인 양 동네가 떠나가도록 아론을 불러댔다. 그런데 비전 트립에 함께 간 권사님 한 분은 늘 아론을 목사님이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이분은 여기서 사역하는 목사님 네 분입니다, 이렇게 소개받았기 때문에 이 그 권사님은 늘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영어로 pastor라는 말로 부른 것이 아니고 한국말로 목사님, 목사님 불렀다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목사라는 단어인 pastor를 몰랐기 때문에 그냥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불렀다는 것이죠. 이 아론이 의문이 들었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여자분이 이상한 말로 자기를 자꾸만 부르는 것이 아닙니까? 목사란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나를 혹시 깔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아론은 조심스럽게 영어를 잘하는 리더에게 물어봤습니다. 목사가 무슨 뜻입니까? 아, 그랬더니까 목사란 말은 pastor란 말의 한국말이다. 그러니까 저 권사님은 당신을 목사라고 지금 부른 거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다음날부터 아론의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권사님의 말 한마디가 젊은 인도 목사에게 자긍심과 기쁨을 준 것입니다. 제가 이 간증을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여러분 권사님을 보십시오. pastor란 영어 단어가 익숙지 않은 이 권사님을 보십시오. 우리는 완전한 자로 서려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뭐라고 그러면, 아이고 난 부족해서 이 사역을 하기 어렵습니다. 아이고 난 이런 경험이 없어서 사역하기 어렵습니다. 아이고 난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사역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우리가 생각한 완전한 자로 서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세워서 공동체를 살찌게 만들고 부드럽게 만들고 은혜스럽게 만드는 것을 많이 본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어떤 공동체에서 쓸 때, 했을 때 그 영역에 경험이 있느냐, 그 영역에 특별한 전문 지식이 있느냐, 뭐 이런 거 따져가면서 사람을 쓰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쓰는 것을 방법 보면은요, 아주 연약한 사람을 들어 쓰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공동체에 큰 유익을 끼치는 것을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우칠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 읽은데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은 교회 일치와 연합에 대한 바울의 권면입니다. 아, 교회는 한 몸, 하나 된 가운데 다양한 은사가 있는 곳이 바로 교회다 하는 얘기죠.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보세요. 칠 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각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는 교회는 하나된 가운데 은사의 다양함이 존재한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여러분, 이 본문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지 않아요. 우리 각 사람에게, 이 말은 우리 모두에게, 어? 어떤 사람에게만이 아닙니다. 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에게만 아닙니다. 남자들에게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이렇게. 예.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꼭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은사가 주어졌다 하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 이 공동에, 공동체에 초청하신 것은 나에게 특별한 일이 있다 하는 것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은사는 누구 마음대로 주는가 하면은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그리스도, 이 교회의 몸이 되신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그 은사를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분도 우리의 역량과 우리의 쓸모를 따져서 분량대로 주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를 보면은 아, 여러 교회가 있지만은 그 교회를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라밋형 교회가 있어요. 피라밋형 교회. 그래서 목사가 위에 있고 다른 사람들은 명령만 받고 따르는 그런 교회, 소위 카리스마틱 리더십을 가진 교회, 이런 교회인 거죠. 그러니까 목사가 명령하면 그냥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이런 교회가 있습니다. 또 한 교회는 뭐냐면 버스 운전사형 교회가 있습니다. 교인들은 아예 잠자거나 먼 산을 보고 그냥 담임 목사 혼자서 난리치는 교회, 이리 왔다 저리 왔다 뭐 정신없이 이런 교회, 버스 운전사형 교회라는 거예요. 그 운전 버스가 운전사가 버스를 운전하듯이 다른 사람 먼 산을 보거나 졸거나 그런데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은사를 사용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목사는 교우들의 은사를 찾아서 잘 격려해주고 함께 주의 몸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 이것을 민주 democratic 리더십을 갖춘 교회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왜 자기 은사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할까? 아, 자기 은사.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그 이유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하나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은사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해. 예. 그래서 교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하나님 분명히 이 교회에 당신을 부르신 것은 이 교회에 당신의 은사, 당신에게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한 건데 그걸 사용하는 기회를 안 갖는 거예요. 사용하는 기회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은사가 뭐지요? 이렇게 묻게 된다는 거죠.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확신을 갖지 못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사는 완성품이 아니라 끊임없이 키우고 가꾸고 훈련해야 하기 때문에 확신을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이 언젠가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이죠. 제가 나이가 육십이 되니까 아, 그래도 설교한 자리가 행복하다 하는 느낌을 물밀듯이 들밀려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가끔씩 어느 책에 보면은 그 전도사 시절에 설교했던 그 설교 내용이 이렇게 나오고 이래요. 그럼 이 비포도 나오고, 그럼 이렇게 보면 야, 내가 이렇게 가지고 설교를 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목사일지라도 성장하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어요. 목사일지라도 가꾸고 다듬어야 할 필요를 제가 느낀다 이 말이죠. 그런데 내가 어떤 은사를 가졌다 해가지고 그 교회에서 끊임없이 그냥 아주 완성품으로 교회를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그 은사를 시행하는 과정 중에서 가꾸어지고 다듬어지고 이렇게 커져가는 것을 느끼게 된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내 은사가 맞느냐 하는 그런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사는 완성품이 아니라 끊임없이 가꾸고 훈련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은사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할 수가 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자기가 원하는 은사에 집중하다 보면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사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활동을 하다 보면 어떤 은사에 대해서 참 부러워할 때가 있어요. 하, 나도 저 사람처럼 찬양을 잘했으면 좋겠다. 찬양을 잘했으면 좋겠다. 맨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 하나님이 정작 자기에게 주신 은사를 놓칠 때가 있다는 거죠. 이런 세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은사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재목이 됨에도 불구하고 은사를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이어서부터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이 나오는데, 이 십 절 말씀은 우리가 처음에 읽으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야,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뭐 이런 얘기가 무슨 말씀인가 이런데, 이 팔 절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오늘 바울 사도께서 시편 육십팔 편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인데, 시편 육십팔 편은 뭐냐 하면은 그 내용은 전쟁에 승리한 장군이 부하들에게 전리품을 분배해 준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아, 승리한 장군 전쟁에서 옛날에 과거의 전쟁은, 전쟁에 나간 이유는 뭐냐면 전리품을 취하기 목적이 유일한 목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이 이기면 전리품을 놔줘요, 나눠줘요. 어, 천부장에게 얼마 놔주고 백부장에게 얼마 주고 다 이렇게 준다 이 말이죠. 그것처럼 그거 마찬가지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승귀하신 우리 주님께서 그 성도들에게, 성도들에게 각 분량대로 선물을 주신다, 은사를 주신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가 어떤 은사인가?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오늘 바울 사도의 에베소서의 말씀에는 이렇게 몇 가지가 나왔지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도 은사가 쭉 나오는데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권면하는 자, 봉사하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성경에만 나오는 은사도, 은사도 한 스무 가지 이상이 넘어요. 스무 가지 이상이 넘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날 그 당시에도 이렇게 은사를 가지고 이야기했다 그러면 오늘날은 더 크게 더 많겠죠. 여기 보면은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라는데 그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여기서 언급된 직분은 당시 교회에 필요했던 직분이 되겠죠. 사도, 그것은 교회의 중추로서 복음 전파의 계획을 수립하고 관장하는 일을 했습니다. 여기 선지자라는 것은 구약의 예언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교회에 알리는 일. 그래서 교회에 예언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그것을 교회에 알리는 일을 하는 그런 선지자, 예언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복음 전한 자, 오늘날 말하면 선교사와 같은 분들이겠죠. 목사, 교회에서 교우들을 목양하는 자, 교사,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친 자, 이런 영역이 그 당시에 아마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은 왜 은사를 주셨을까? 그 은사를 주신 이유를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말하거든요. 그 은사는 나를 자랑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랑하기 위해서 은사를 주신 것이 아니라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요, 그 은사를 주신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도록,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도록, 세 번째로는요, 그리스도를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 목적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이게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도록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아, 목회를 하다 보면요, 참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예, 어떤 분들이 참 고맙나 하면은 그 집사님을 만나면, 그 권사님을 만나서 딱 짝을 지어주면은요, 어, 신앙생활을 잘하도록 반듯하게 세우는 분들이 있어요. 어, 예배는 어떻게 드리고, 기도는 어떻게 하고, 봉사생활은 어떻게 하고, 헌금은 이렇게 하는 거고, 어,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면 그 성도가 반듯하게 세우는 것을 그렇게 보게 됩니다. 보세요. 성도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다 그런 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아무개 권사님, 어, 속히 인도자로 하고 바나바로 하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그분만 다 만나면은, 만나면 정말 좋은 성도로 세워져서 가는 것을 옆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은사를 주신 것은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주었다 하는 것을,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그 다음에 십삼 절 하반절에 무슨 말이 있냐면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준 이유는 뭔가? 어, 교회 공동체를 위한 유익도 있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주으셨어요. 그 자기 자신을 위한 주어진 목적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어, 아, 저분은 참 예수님 같아. 그런 분들 있죠. 참 예수님 같아. 예수 믿는 사람이겠지. 얼굴 봐. 이런 분이 있단 말이죠. 은사를 잘 사용하여 섬길 때 주어지는 칭찬이고 평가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은사를 잘 발견해서 섬기는 것이 필요할 것이죠. 놀라운 사실은요, 어, 섬김에는 그 은사가 발전해요. 성숙하고 발전합니다. 그러나 섬기지 않으면 그 은사는 쇠퇴하고 나중에 그 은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남김없이 거둬가신 것을 체험하게 돼요. 어, 하나님이 거둬가시는 거예요. 그 주신 분도 예수님이신데 그것을 잘 활용하면은요, 활용하면은 그 은사가 발전해서 어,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본인도 영적으로 성장하는데, 이것을 사용하지 않으면은요, 금방 쇠퇴해버리고 나중에는 그 은사를 거둬간다. 여러분, 은사를 거둬간다 하는 말씀 들어보죠. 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은사를 거둬간다 하는 말을 들어보실 거예요. 은사를 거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엔 평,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말할 수 있을 때 찬양하고, 걸을 수 있을 때 예배드리고, 호주머니에 돈 있을 때 섬기시고 눈이 어둡기 전에 성경을 읽고 가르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 혹시 나는 하나님이 분명히 은사를 주시긴 주셨는데 아, 그 은사를 사용하지 않고 묵혀두는 것은 어떤 것인가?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살펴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은사를 한번 뒤돌아보고 너 그 은사를 개발해서 어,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너도 성장해야 될 것이 아니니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서 사 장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겸손히 듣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교회는 한 몸이지만은 그러나 다양한 은사로 세워지고 그리고 다듬어지고 섬겨져야 할 공동체라는 것을 오늘 배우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에게 이런 소중한 은사를 주셨구만, 내가 참 바쁘다는 핑계로, 해야 할 일이 많다는 핑계로 이리저리 핑계대다가 지금 소멸되고 있는 은사는 없는지 깊이 반성하면서 이 은사를 다시 한번 개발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내 인격이, 신앙 인격이 성장하고 교회의 덕과 유익을 끼치는 그런 삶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물질로 헌금을 올려드리고 이 제단을 풍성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눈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귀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들, 그 사연들 주님께서 통촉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지만은 뒤에 큰 배경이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배경이 있는 자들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 주눅이 들거나 이런 사람 저런 사람에 의해서 의기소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뒤에 계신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과 풍성함 때문에 어느 자리에 있든지 넉넉하고 담대하고 은혜를 끼치는 그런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물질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월요일 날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권사님들도 계시고, 아, 요양원에 또 가정에서 통원 치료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시술과 수술을 받고 이제 회복을 위하는 우리 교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들의 얼굴을 그리면서 그들의 이름을 되뇌면서 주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그들을 방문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영혼 속에 우리 주님이 강력하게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내밀한 교제와 은혜와 은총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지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들 심령 속에 역사하셔서 원망과 좌절과 절망과 포기와 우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감사와 기쁨과 소망과 찬양으로 마음 마음들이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그들 육체도 가장 작은 세포, 가장 가는 부지레까지 현미경으로도 발견하지 못할 그 가장 약한 부위까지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셔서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환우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앉은뱅이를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귀먹은 자를 듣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크신 능력으로 가정 가정 심령 심령 방문해 주셔서 놀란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느끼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느끼면서 찬찬히 섬세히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는 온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권세 있는 권능 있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이 월요일부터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누리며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